어머니 이거 페마농 뭐 할 거?
시에게 뚫으신 거자죠.
이건 이거 씨할 거 이추록 하영하연.
아이고 뒤에도 휘해게 휘.
그건 안 뒤에도 완전 많이 성게.
저는데 이거 길어다니 이 김치어먹 해다 주고.
누게 주제영 하영 장만하연.
아니요. 싱거는 게 싱거죠. 내가 그 던져놓은 거 본가다 이제 꼽으나 너만 쓰기지.
이건 언제 씨할 거?
이제 칠월, 팔월, 구월 내려가면 이거 싱거 이거 몇 달러.
아, 공예 그냥 언제 먹어?
너무 신금이 난다 신금이 나 금방.
신금 있나?
이제라도 어디 가서 그는 신금이 여름에 화살 먹나마는.
아, 일 년 내내 먹어줘 이건?
응?
일 년 내내 먹어줘.
어. 그때 신금이 계지 김치도.
김치 겨울에 했잖아. 겨울에. 그럼 칠월에 신금인 겨울 내낙 먹는 거구나.
겨울에 어, 뭐 이때까지 먹어.
아이고 완전 완전 착한 나이야.
새 이때까지. 운영이 늘러시면 죽으지만 신것이면 헌거지 신것도 씹혀 먹으시니.
저 하나. 저 전복 큰 껍데기는 어디 시, 누가 뭐 갖다 준 거?
저, 저 있다 그거.
저희한테 두 개 먹어난 거?
승철이 가져와놓은 건가.
잘도 큰 거요.
아버지도 하나 가져다니.
우와.
막 큰 거라게.
죽성 먹은?
아이고 죽순 잘 먹고 때도 먹음직이도 하이소. 아버지 안 해줬죠. 밑발 하나 쎄 먹지도 않니. 나도 기운 다시 쎄 먹지. 배를 거라도.
어머니 이 돌은 바다에 나, 바다에 있는 돌 아니?
응?
저거 맷돌.
이거 이거 우산이라게 용얘기네 이거 맞다 해단 그때 해준 거.
저 저거 돌. 응, 바닷가 아니? 아이고 화단 만든다고 이거 다 바닥에서 해완.
시고라.
시꺼오란.
그때 나 아버지만 믿던 사람 때나 나오고 이제 삼치. 그제 나 아버지 말만 하면 완전 잘 드러났지.
오십오 년 전에 나 태어나기 전에.
응. 아니, 너네 둘인 때 좀
아, 이 집 지은 게 이 집 지역은에 나 태어나지 않아? 이 돌집.
이 진우제 요 뒷방을.
그러니까 이 집 지을
나는 할망 아이고 삼성 할망도 아들 아이 낳지. 아이고 삼성 할망도 경계라게.
돌 네 개나 나네.
근데 나는 아이고 삼성도 할망 경계라게 섭섭해.
미역국 끓여줍디가.
어?
미역국은 얻어먹고
아 그런 거 사이.
돌만 네 개나도 미역국은 끓여줬구나.
<laughs> 아버지는 그런 머리가 없고, 어, 아, 떨이 좀 해게 좀 맨날 섭섭하고 가버린 저 항상 경걸.
돌 나도 머리를 안 하고.
아기 싫어라 나냐 돌진 아냐고. 한번 없고 하진 아냐. 아이고 하면 인혁이강 반대 일하고 나가고 나가. 아이고 갈아서 버려봐.
이거 어떠란 벌러전?
정우.